어?
오!
어?
오! 야, 돌아가자! 해장은 없어.
하고.
그 일본 영화 같아.
진짜 예쁘다. 나 브이로그를 만들까 봐. 어때? 우리 워케이션 브이로그 하자. 어이구. 아, 어떡해!
쭈꾸미들.
아그!
귀여워.
아그!
알았어.
알았어, 갈게. 미안해, 미안해. 아이고! 어머! 엄마인 거 아니야?
왜?
<laughs> 큰 애 있어.
아, 귀여워.
진짜 귀엽다. 어, 길이 너무 예쁘다.
일로 와.
찍어두고.
너무 귀엽다, 이거. 그냥 불편한 사람 같아. 더럽게 더럽게 덥게 입고 와가지고. <laughs> 왜 저래, 혼자? <laughs> 진짜 왜 저래? <laughs> 나처럼 이렇게 배낭 메고, 오! 뭐야? 근데 이 막국수는 진심 먹고 싶다.
그래?
맛있대.
막국수 우리 해장하려고 넣은 거 아니야? 그 둘째 날.
아니, 술 먹으러.
아, 저녁이야?
촛대바위 갔다가 술 먹으려고. 어.
아, 응, 응. 먹으면서 해장하는 거야?
해장? 해장은 없어. <laughs> 그냥 냅다 마시는 거. 해장은 마지막 날만 있어.
아침에 기차에서부터 찍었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촬영하려면 연출이 있, 무조건 들어가야 돼.
무조건 들어야 돼, 나도.
대본이 무조건 있어야 돼. 그게 있어야 돼. 그래야 이게 흐름에 따라서 찍기가 나중에 편집하기도 쉽고 안 그러면 지금 다 대본 없이 그냥.
그러니까. 난 지금 대중 없이 하고 있어.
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먹고 싶어?
감사합니다.
이 길이 있다는 거. 근데 여기 꼭대기에
아, 이 안에 들어가면은 학교가 또 있어요.
응.
뭐 이게 학교 같은 게.
<laughs> 이거, 이거 집, 이거 집 대문 뭐야? 이거 집, 집 무슨 폐가 체험하게 생겼니?
우와. 네.
왜 세트 부분은 안 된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이공이삼 전체 시트에.
네. 보인다, 보인다.
밑에 보인다, 밑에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오.
어?
오, 오.
어?
야, 돌아가자. 안지야, 무서워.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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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결정.
어? 어, 안 돼, 안 돼. 갈래, 갈래. 엄마! 야, 집에 가자. 너무 무서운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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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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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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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파도 무서워. 파도, 파도 무서워.
저쪽으로 못 가겠어.
아, 자기야, 돈다, 돈다.
야, 돈다, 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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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당황하지 않고, 당황하지 않고.
당황하지 않고.
일, 일단 이 파도를 조금 벗어나자. 어, 젠찐남 같지?
어, 멋있어.
그치?
응.
동이맘. 동이맘?
둥이, 둥이부.
<laughs> 동이 파파.
<laughs> 둥이파파.
<laughs>
<laughs> 둥파파.
진짜.
뭐라고요?
아, 브이로그 안 찍다가 갑자기 브이로그 찍는다고 그래가지고. 존나 바쁘네, 걔. <laughs> 계속 뭐만 하면은 브이로그 딸려서 다 끌려고. 진짜. 브이로그 찍는다.
와, 예쁘다. 이게 몽돌이라고 몽돌 해수욕장인가?
그런가? 다 젖었는데?
난, 나는 항상 좋은데이랑 처음처럼 너무 헷갈려. 새내기 때 약간 순한 거 좋아한다고 하면은 처음처럼 먹고 그냥 그냥 베이직한 기본 간다 하면은 후레쉬를 먹었는데.
어. 아, 하긴 너, 너 대학교 때는 있었겠구나, 처음처럼이. <laughs> 나 때는 없어서.
아, 그래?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아유, 감사합니다.
안주 먹고 술 먹파, 술 먹고 안주 먹파?
술 먹고 안주 먹파.
나도.
술이 쓰니까.
어, 한 점에 한 점. 한 잔에 한 점.
그럼 일 점 일 잔.
응, 짠.
음, 맛있는데?
맛있다. 응.
음,
Good. 잘 찾았구만.
맛있다, 맛있다.
맛있죠?
음, 좋아요.
제가 여행 다닐 때 먹는 거에 좀 진심이라서 맛집 좀 잘 많이 찾거든요.
감사합니다.
음,
음, 되게 처음, 처음 먹어보는 맛이 나.
음, 맛있다. 아주 맛있네.
아, 근데 이렇게 타져서 느긋하게 먹으니까 너무 좋다.
그치?
너무 좋다. 나 기분이 너무 좋아.
응.
야, 집에 가자.
나는 약간 여행은 먹고 걷고.
음.
딱 그거 두 개야.
근데 이제 걸을 때 자연이 있어야 된다니까?
자연충이세요?
예.
<laughs> 아, 예.
예. 그림으로 보여.
음.
언어적 능력이 완전 태.
너, 너 정시로 갔지 안 갔잖아.
뭐야, 나 숯이야.
너 수시로 갔잖아. 난 정시.
아유, 나는
아, 근데 난 정시인데도 나 되게 맛있다.
자기야, 내 스킬 봐줘. 어때?
그냥 따.
아, 아 그럼.
어, 할 줄 아네? 어, 감사합니다.
아니, 못 믿어서 하지 말라고 한 거야?
어.
진짜
왜 저래, 진짜.
전혀 달라.
음.
응. 어쩐지 존나 비려.
너는 너를 잘 몰라. 먼저 했다.
난 그런 건 하기 싫어.
그 나도 동감해.
그건 싫어.
어, 그거 그럴 거면 왜 하냐?
그건 싫어.
배고파서 그랬나? 어? 치즈.
쟤는 왜?
퇴비. <laughs> 고등어 퇴비. 얘는 치즈.
얘 치즈? 치즈색이라 치즈?
어, 치즈 퇴비.
쟤는? <laughs>
하고.
어머,
왜? 안 돼.
미안해. 이거 주저, 어머, 어머. 어, 보이지도 않고. 큐, 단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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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어, 맥주, 어, 뭐 모르겠고, 어.
아우, 아까 둔둔이가 입술 핥는데 간지러워 죽겠다.